오늘은 언박싱 할 겁니다. 지금 원래 쓰고 있는 카메라가 그 알엑스 백, 소니 알엑스 백 마크 식스거든요. 근데 그 녀석 짐벌하고 같이 사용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어요. 불편함이라기보다는 조금 무거운 느낌? 그래가지고 그래도 영상 찍는 거는 가벼운 게 최고잖아요. 그래가지고 고프로 세븐을 요번에 질렀습니다. 이게 워낙 좋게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그 하이퍼 스무스 기능 때문에 또 짐벌이 필요 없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고프로 세븐 밑으로 까는 건가? 고프로 세븐이에요. 확실히 가벼워요. 아, 진작에 이걸 살걸. <laughs> 구성품은 배터리 하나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충전 케이블. 이거 C타입이네. 음. 요즘은 대체적으로 다 C타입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벽에 부착해서 쓸 수 있는 거 두 개. 그리고 메모리 디스크. 오, 보이냐? 보이냐? 백이십팔 기가로 샀어요. 전 용량 큰 걸 좋아하거든요. <laughs> 정에 거북이가 그려져 있네요. 스티커 빼야지. 어, 뭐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놨어, 스티커 빼는 것도. 거북이 스티커 일단 아웃. 일단 메모리 카드부터 집어넣을게요. 아, 이거는 살 때 따로 산 거예요. 들어있지 않아요. <laughs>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집어넣고, 배터리 넣어주고, 그리고 별도로 산 게 제가, 음, 이 가방은 산 기억이 없거든요. 그러면은 아마 사은품으로 왔겠죠? 슈퍼 갈 때 뭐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리고 이건 하우징 육십 미터까지 들어간다고 했는데 전 가끔 스쿠버 다이빙도 하긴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필요해요. 고프로. 어? 사이즈 안 맞는 것 같아. 아, 아니겠지? 아니겠지. 돌아갔다, 돌아갔다. 오! 이걸 하우징에 넣으려면 뺐어야 됐어요. 아, 아, 쏙 들어가네. 이제 쏙 들어가네. <laughs> 야, 쏙 들어간다. 아, 바보 같았어 내가. 하우징 넣고 사용해야지. 고프로는 조금 가벼운 느낌으로 쓰기 위해서 삼각대도 가벼운 걸로 샀어요. 고릴라포드 일 케이짜리로 샀어요. 아, 왜 이렇게 박스들이 다 이렇게 날 힘들게 하냐. <laughs> 무슨 삼각대 따위가 이렇게 힘들게 박스를, 어? 이거 다 버릴 거고 어차피. 어, 일단 가벼워요. 가벼워서 좋아요. 아, 근데 뻑뻑해. 근데 뭐 처음엔 뻑뻑하다는데 나중엔 너무 느슨해져 가지고 쓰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. 뭐가 있긴, 어, 이거 빼, 빼고 싶어. 왜 안 나와? 어, 됐다 됐다 됐다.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돼요. 아, 간편하다. <laughs> 간편했냐? 아, 이걸 산 이유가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이렇게 찍으려고. 아, 근데 이게 손떨림 방지가 되게 잘 돼 있다고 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원래 그거 없으면 안 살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손떨방이 좋다니까. 이렇게. 어우, 야, 가볍다. 야, 진짜 너무 가볍다. 근데 뭐 야간에는 안 좋다고 하는데 뭐 카메라 자체가 조금 하잖아요. 당연히 그런 거 기대하면 안 되겠죠? 뭐 야간에 안 찍으면 돼. 그리고 디에스엘알도 야간에 찍는 거 조금 짜증나요. 노이즈 막 발생하고 그러거든요. 근데 뭐 얘네들은 뭐 빛번짐도 심하고 뭐 이것저것 아무튼 무조건 안 좋다는데 뭐 안 좋으면 안 좋은 기능 안 쓰면 되죠. 그리고 원래 쓰던 게 이거, 이게 은근히 무겁고 불편해요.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켜져요. 그래서 막 이렇게 영상 찍을 때, 너 왜 그러냐? 어, 다시? <laughs> 영상 찍을 때 얘 왜 이렇게 위치를 못 잡어? 영상 찍을 때 이렇게 하고 찍는 건 되게 편하거든요. 흔들리지 않고. 문제는 무거워요. 얘도 따로 켜야 되지. 얘도 이렇게 따로 켜줘야 되지. 그리고 막 이러고 돌고, 들고 다니는 것 자체가 별로라 고프로를 다시 샀어요. 고프로 세븐이 또 좋은 게 화각이 워낙 넓어가지고 대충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얼굴 쪽에만 가까이 되잖아요. 그러면 얼굴은 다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요거는 화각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이게 이렇게 내가 들고 다니면은 맞박에 잘려. 이제 다음 달에 캐나다 가거든요. 캐나다 갈 때는 그냥 카메라 요거 하나만 가지고 짐벌 안 챙기고, 그리고 흔들리는 거 찍어야 될 때는 이렇게 고프로 세븐. 어, 가볍고 너무 좋다. 어, 정말 잘 산 것 같아. 일단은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지만 조만간 써볼게요.